핫플이지. 그러니까 내가 더 창피하잖아. 안녕하세요. 저 아나운서 이정민인데요. 제가 유튜브를 만들었거든요. 다 뭐 파는 줄 알잖아. 아, 아닌데.
붐붐붐붐 내 심장이 뛰네.
내 발걸음 무거운 거 보이지? 이거
오늘 왜 왔는지 아시죠, 오늘?
여기 강남역이에요. 다른 데 아니고 강남역. 핫플이지. 그러니까 내가 더 창피하잖아.
엠지를 공략해야 되니까 우리 강남역으로 왔습니다.
자신 없습니다. 엠지들이 저를 알 수가 없어요. 아무도 나 모른다니까. 이십 대들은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이천 년대생들이 어떻게 나를 아냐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죠, 저희가.
뭘 준비해요? 설마. 제발 틀지 마, 그것 좀. 진짜 각 주면 어떡해.
못 알아보면
이거 틀어도 이게 무슨 소리지 한다니까요.
우리 전단지도 준비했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laughs> 나도 전단지 누가 주면은 아, 네, 네 이러고 절대 안 받았는데 이걸 누가 받겠어요. 꼴이 우스워지는 건 어떡할 거예요? 우리 정말 작가님 밉다. 뭘? <laughs> 안녕하세요. 저 아나운서 이정민인데요. 제가 유튜브를 개설했어요.
아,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 볼게요.
네?
아, 어, 네.
어, 저 아세요? 저를 어떻게 알아요?
아침마당
아침마당? 야, 야, 나 알아보는 분이 나왔어.
자주 봐가지고.
진짜요?
네.
엄마가 많이 보나 봐요.
아예 저희 할머니, 외할머니가 네.
할머, 미안해. 이 노래 알아요, 이 노래?
자주 봐가지고. 네. 아, 너무 잘하죠.
그건 좀 꺼라. 창피하다, 창피해.
이거, 이거 들리면 이제 학교 지각.
악수요, 악수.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네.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이렇게. 몇 년생이에요, 몇 년생?
잠, 잠깐. 저 공육이요.
유튜브 좋아해요?
네, 저 하고 있어요.
본인이?
네.
어, 우리, 우리 서로, 서로 구독해주기 할까요? <laughs> 아, 맞아요. 구독했어요?
방금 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악수, 악수. 나도 우리 친구 거 해줘야지. 빨리 내놔봐. 안녕하세요. 저 아나운서, 이, 저 혹시 동행이세요? 네. 아나운서 이정민인데 유튜브를 만들었다.
아,
그래서 구독을 한 번만 해달라.
본, 본인이세요?
저예요. 이정민인데요. 유튜브를 개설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저 아나운서 이정민인데요. 아나리티비라고 유튜브를 개설했거든요. 아이고, 못하겠어.
아니 작가님, 나 이만큼이나 남았어. 이거 뭐 이렇게 많이 뽑았어요? 백 장을 언제 다 돌려.
여기 뭐 행사에서 여기다 한번
어, 이거 뭐야 뭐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와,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저희
편견 제로 캠페인.
네, 영마인드 서포터즈 하고 있어요.
아, 뭐 아나리 티비라고 혹시 들어는 보셨나요?
네, 아나, 야.
네, 그럼요.
<laughs> 거짓말하네. 아, 일 초 동공지진 봤어. 너무 웃겨. 일로 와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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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그 아나운서 분 맞?
이정민 아나운서.
아, 맞아.
저 아침마당 봐요.
저희도 저희도 아침마다 먹었어요.
어, 봐.
아침에 엄마가 틀어놓으셔서 맨날.
그쵸. 이 노래. 바로 이 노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침을 알리는
맞아, 맞아.
이 노래 나올 때 제가 이렇게 서 있었잖아요. 네 글자.
네, 맞아요, 맞아요.
맞죠?
어어어.
맞죠, 맞죠, 맞죠.
네.
실물이 훨씬 예쁘.
유튜브를 개설을 했어요.
음.
근데 구독자가 별로 안 늘어서 우리 작가님들이 이십 대를 공략해보자면서 강남역을 가자는 거예요.
어, 근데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예쁘셔서.
맞아요. <laughs> 예쁘지도 않지만 좋은 취지로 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봉사활동하는 거예요?
아니, 네, 무료로 행사 진행하는 건데
네, 아, 봉사
아,
중앙지원
정신건강 캠페인이라고 편견을 없애는 캠페인하고.
오, 아, 여러분들은 아나운서에 대한 편견이 있나요? 있죠?
어, 발음이 정확할 것 같다.
발음이 정확할 것 같다. 또,
엄청 똑똑해야 될 것 같아요.
맞춤법을 안 틀릴 것 같다.
어, 똑똑해야 될 것 같다.
네.
여러분의 편견을 내가 철저하게 깨드릴게요. 아, 진짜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 아나운서도 할 수 있다. 그 줄임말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요.
음.
요즘 줄임말 뭐 있니? <laughs>
혹시 강남역 자주 오세요, 두 분?
네.
강남역에서 제일 유명한 거나 핫플이 어디예요?
그래 그래.
강남역에서.
강남역 핫플.
요즘 젊은 친구들은 뭐 하고 노는지 강남역에서.
그, 인생네컷 포토이즘 그런 거 찍어요.
어, 너무 신기한 게 내가 스무 살 때도 강남역이 핫했거든. 그때도 스티커 사진이라 그래서 그런 게 있었다니까요. 인생 돌고 도는 거야. 미안해요.
강남역.
아, 이거 잠깐 찍었는데도 확실히 젊음의 거리는 달라. 젊음의 거리는.
역시 강남.
각 역시 강남역. <laughs> 정말. 근데 제가 너무 걱정 많이 했거든요. 사실 여러분 이렇게 다크서클 보이세요? 어제 잠이 안 오는 거야. 한 세 번 깼어요. 왜냐면 내가 강남역 나가가지고 완전히 굴욕당하고 진짜 아나리티비 시장에서도 안 먹혔던 내가 어? 강남역 엠지들이 어떻게 할까 했는데 와, 이게 의외로 복병으로 할머니들이 보는
그러니까 아침마다.
<laughs> 엄마가 보는 아침마당이었던 것이지. 이게 확실히. 안녕하세요. 저 아나운서 이정민인데요.
안녕하세요. 저 아나운서 이정민인데요. 제가 유튜브를 만들었거든요. 예전에 아침마당 진행했었는데 한번 봐주세요. 어, 아세요?
예, 예.
기억나요?
그럼요.
기억나죠?
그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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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악수 악수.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드디어 직접 시청하시는 분을 만났어요.
아, 그럼요. 많이 왔죠.
뭘 주로 보세요?
아니, 주로 뭐 경제 쪽이지 뭐.
그렇죠. 우리 다 우리 경제가 어렵습니다. 지금 엉망진창이에요.
어, <laughs>
한번 유튜브 한번 꺼내서 한번 보시겠어요? 제 채널이 있어요, 진짜.
내가 집에 가서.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고마워요.
<laughs> 어머니한테 감사드려요. 네, 채널 구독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실물이 더 예쁘다는 말을 저렇게 작게 하시면 안 되는데. 와, 근데 요즘은 진짜 다 이어폰을 끼고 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정민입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어요.
네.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 좋아하세요?
네네.
많이 보시죠?
네네.
우리 엠지들이 구독을 하는 기준은 뭐예요?
채널 운영하는 사람이 외모가 좋아야.
외모!
네네.
아, 그러면 이 정도 외모는 구독할 외모인가요? 아니면 구독을 안 할 외모인가요?
아, 뭐, 그, 뭐, 이 정도 외모는 당연히 구독할 만하지.
안 하리.
혹시 강남역 자주 오세요? 강남역?
아, 아니요.
아,
아, 오랜만에 온 거예요?
아, 그, 저 여기 처음 와봐요.
저 오늘 여기 그럼 왜 왔어요?
아,
아, 그, 이거 제가 이따가 잠실 경기장에 르, 오늘 르세라핌 콘서트를 보거든요.
어, 갈 일이 있어서. 오!
아.
근데 그 콘서트 보기 전 잠깐 강남 좀 구경하려고 왔어요.
그렇구나. 너무 잘 왔어요.
르세라핌 누구 팬이에요? 누구 팬?
르세라핌.
저 그 르세라핌 김채원이요.
어, 그럼 김채원한테 한마디 해줄래요, 우리?
아, 그래 그래. 한마디 한마디.
어, 그 채원아, 어, 어, 채원아 사랑한다.
원래 안, 안티프라자 뭐 어떤 거?
아, 아, 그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그 이브 푸시케라는 노래거든요.
붐, 그거 그거? 한번 해볼까요, 우리?
네네. 어, 어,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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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네.
붐, 붐, 붐.
Get like boom boom boom, get like boom boom boom.
오늘 콘서트 너무 좋겠다. 엄청 기대되겠네요.
네, 네네,
물론 르세라핌 때문에 나를 만난 건 기억을 못하겠지만 오늘 이걸 들고 가서 엄마한테 얘기하면 엄마가 아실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갖다 줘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요. 안녕. 구독 끝까지 안 했어. 내가 봤어. 끝까지 안 했어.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정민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이정민인데요. 아, 이거 아침마당 나왔다. 안녕하세요. 저 아나운서 이정민인데요. 안녕하세요. 저 아나운서 이정민인데요. 제가 아나운서 아침마당 했었던 사람인데, 아, 유튜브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구독 좀 한번 해주시라고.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전단지 드리니까 다 뭐 파는 줄 알잖아. 아, 아닌데. 아, 진짜 언제까지 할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찍어야냐고 대체. 아, 무책임한 등판 저거. 자기는 사탕을 왜 까먹는 거야 지금?
다 떨어져.
와, 진짜. 나 지금 이거 돌리게 하고 떨어뜨리고 막 젖고 있어.
다 밀까요?
와, 와, 이거 봐. 와, 그냥 팬이기만 하고 아나리티비도 모르는 거 아니야? 이건 거야? 아, 잠깐만, 이거 뭐, 바꿔야 돼.